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비웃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을 다 내보내신 뒤에 아이의 부모와 일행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달리다굼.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거라 하는 말이다. 그러자 소녀는 곧 일어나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크게 놀랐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하게 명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지난 시간 잠자는 소녀를 깨우시는 주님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비웃던 사람들은 정말이지 크게 놀랐습니다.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끝난 문제 앞에 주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주님은 잔다고 표현하셨고 정말로 이 소녀를 깨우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관점입니다. 이래서 주님을 전지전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아는 범위를 넘어서 온전히 아시고 아시는 그 모든 것을 다 행하십니다. 아이를 깨우십니다. 이 전지전능하신 주님 앞에 우리의 한계성이 보이는 순간 우리는 놀랍니다. 놀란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게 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집니다. 죽음을 정복한 분처럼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움과 감격에 사는 것입니다. 억지로가 아닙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봅니다. 놀란 사람들에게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는 이 본문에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말을 빼고 이 소식이 온 땅에 퍼져나갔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이 소식이 소문이 나지 않았는지 퍼져나갔는지에 대해 마가는 함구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자리에 이 모습을 다 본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생각이 완전히 뒤집혔을 것입니다. 그들은 삶과 죽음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삶과 죽음을 다스리는 주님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은 그분 앞에 서면 존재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그 생각은 스쳐가는 생각이 아닐 것입니다. 그 생각은 나의 일생을 지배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사람은 진짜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진짜 만난 그들에게 주님은 한 가지 명을 더 하십니다. 먹을 것을 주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작은 수술만 해도 회복하는데 음식을 조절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이것으로 소녀의 상태가 어떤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한 상태입니다. 주님의 회복은 이처럼 완전한 치유를 가져옵니다. 또한 이제 주님께서 소녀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이 소녀는 음식을 먹으며 생명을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은 우리는 생명의 떡, 말씀을 먹고 성찬의 떡을 받으며 우리의 신앙을 유지해야 합니다. 주님은 앞으로 이 소녀에게 필요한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먹을 것을 통해서 생명 얻은 이 소녀는 자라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녀를 살리신 주님은 아이가 걷고 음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온전히 회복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이 광경을 지켜본 자들입니다. 이제 의심과 비웃음의 자리에서 복음을 체험한 저희는 저희들의 자리를 바꿔서 이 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먼저 복음을 체험한 자로서 먼저 성찬의 놀라운 경험으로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시며 많은 이들에게 생명의 떡 되신 주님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먹을 것을 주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생명의 양식을 먹는 자마다 그 생명이 유지되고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